남자친구 식은 건가? 참고로 남자 심리는, 남자 심리 특, 식지 않아요. 왜냐하면 뜨겁지도 않은 경우가 많아서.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일정 기간 동안 움직이는 에스컬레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꾸준히 움직여요. 그러니까 무슨 감정의 기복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1년 반 만난 남자친구 1년까지는 주 3일은 붙어있고 지금 같은 크리스마스 때 2, 3일씩 같이 보내는데 최근 6개월은 일주일에 한 번만 보고, 원래 근데 이 스케줄이었던 거예요. 처음에 오바 친 거고 오바한 거고. 크리스마스에도 이브만 같이 보냈네. 최근에 서로 많이 바빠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제 바쁜 게 해소됐는데도 크리스마스 때 그러니까 좀 서운하네. 이번이 첫 연애인데 다들 이러는 건가? 다들 이러는 게 아니라 이게 연애 초보자분들 특, 처음에 자기가 아닌 걸로 오바함. 그러니까 거짓말 친 거죠. 원래 이게 그 자신의 스타일이었는데 괜히 헤어질까봐 무서워서 첫 연애는 이렇게 하는 줄 알고 오바하다가 이제 오바가 없어지니까 본 실력, 이게 원래 본 실력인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적게 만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신이 원래 적게 만나는 스타일이라면, 그러니까 자신이 아닌 스타일이 되면 안 돼요. 뭐다? 연애 초보 특, 애초에 다른 사람 흉내내다가 미천 털림. 그러면 이거 식었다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식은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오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이게 흔히 말하면 이런 거라 보면 돼요. 학창시절 그러니까 새로 반 배정받고 나서 학년 올라갈 때 괜히 딱 봐도 누가 저 사람 잘 노는 애도 아닌데 노는다고 이제 설치는 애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 이제 새로 학년 올라간 다음에 반 배정되고 나서 조금 설치다가 한 3일 이내에 잠잠해지죠. 그러니까 연애 초보분들이 늘 생각하셔야 될 것은 괜히 자기가 아닌 사람인데 아닌 사람처럼 행동할 필요는 없어요. 자신이 연락을 많이 하는 사람이면 처음부터 많이 하든지, 그러니까 꾸며내지 말라 이거예요. 초반에, 연애 초반에 꾸며내지 말라. 솔루션. 연애 초반에 꾸며내지 마라. 자기가 아닌 어떠한 캐릭터를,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너무 꾸며내면 안 된다. 꾸며내지 마라. 어떠한 캐릭터를 꾸며내지 마라. 이게 정답이고, 사실 식은 건 아니다. 결국에는 원래 그 모습이었을 뿐.